이번에 살펴볼 종목은 FNS 테크입니다. FNS 테크의 테마는 OLED, 유기발광 다이오드, 반도체 재료 부품 반도체 유리기판 OLED 장비가 있습니다. FNS 테크는 2002년 3월 18일에 평판 디스플레이 관련 장비와 반도체 제조용 부품 소재 등의 제조 및 판매를 목적으로 설립되었음 고객사의 f l 리 곱하기 이벨 양산 라인의 워트 장비인 식각기, 박리기, 세정기를 공급하고 있고, 이를 바탕으로 향후 해외 시장 진출이 전망된 부품 소재 부문에서 세계 제1의 수준의 UPW 시스템을 제조하고 있으며 반도체 및 디스플레이 패널 업체에 성공적으로 납품하여 경쟁력을 높이고 있음. FNS테크는 OLED, 유기발광다이오드 관련주로 분류가 됩니다. 종목 이름 FNS테크 테마 OLED, 유기발광다이오드, 반도체 재료 부품 반도체 유리 기판 OLED 장비 기업 개요 평판 디스플레이 관련 장비와 부품 등의 제조 및 판매를 목적으로 2002년 3월에 설립되었으며, 2017년 2월 코스닥 시장에 상장함. 사업 부문은 디스플레이 장비와 부품 소재로 구분되며, OLED 세정 및 공기멸균 시스템을 신규 사업으로 추진 중임. 주요 매출처는 삼성디스플레이이며, 중국의 보아 지비오, 고비전오 곱하기, 대만 폭스콘, 팍스컨, 등으로 고객사를 다변화 중에 있음 재무 디스플레이 산업의 설비 투자 지연에 따른 장비의 공급 감소와 유비 램프, CMP 패드 등 부품 소재의 수주 위축으로 매출 규모는 전년 대비 축소, 재고 자산의 변동 등 원가구조 개선되었으나 외형 축소에 따른 판관비 부담 가중과 사채 상환 손실 반영 등으로 영업이익률 및 순이익률 전년 대비 하락, 국내외 디스플레이 업체들의 8.6세대 IT용 OLED 관련 설비 투자 본격화와 장비 부문의 매출 인식 확대, 반도체 부품 사업 강화 등을 통해 외형 회복 전망. OLED, 유기발광 다이오드, 관련주 FNS테크의 주가 전망 및 차트 분석에 대한 개인적인 생각. 1. 투자 지표 분석 2024년 6월 18일 기준, 장마감, FNS테크의 시가 총액은 1267억 원입니다. 시가 총액은 기업 가치로 기업이 가지고 있는 주식의 수 곱하기 현재 주가입니다. FNS테크의 시가총액 순위는 코스닥 697위입니다. FNS테크의 상장 주식수는 857만 5700 스무드 주입니다. FNS테크의 액면가는 500원이고 매매 단위는 한 주입니다. FNS테크의 PER은 38.07배이고 동종업계 PER은 41.08배의 수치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작년 말의 연간 실적을 보면 PER은 54.75배, EPS, 주당 순위, 는 207일로 EPS는 8014원. PBR은 1.41배입니다. 연도별 EPS는 2021년 12 185원, 2022년 12 566원, 증가율 205.946%, 2023년 12 207로 증가율 63.428% 2024년 12. 2. 영원 증가율 0%입니다. 연도별 EPS 증가율이 25% 미만으로 캔슬림 투자에 적정하다고 보기 어렵습니다. 연도별 ROE는 2021년 12. 2.7%, 2022년 12. 8.01%, 2023년 12. 2.81%, 2024년 12. 2. 0.0%입니다. 연도별 r o e 가17% 미만으로 캔슬림 투자에 적정하다고 보기 어렵습니다. PBR과 BPS는 각각 1 8 6배 7,936원이며 배당 수익률은 0.54%입니다. 최근 영업이익 수치는 24억원, 58억원, 23억원입니다. 최근 당기순이익 수치는 9억원, 40억원, 14억원입니다. FNS 테크의 재물을 보면 상장 폐지 위험이 낮아 보입니다. 최근 부채비율은 66.69%이고 유보율은 1481.30%입니다. 100% 이하로 부채비율이 상당히 낮은 편에 속하는 종목입니다. 유보율이 상당히 높은 편입니다. 2023년 결산 기준 업종별 재무비율을 살펴보겠습니다. FNS 테크는 기타 기계 및 장비 제조업에 해당하며 같은 업종에 215.0개의 종목이 있습니다. 1. 부채비율 업종 평균 부채비율이 89.02%이고 FNS테크의 부채비율이 57.0%로 업종 평균보다 낮습니다. 이는 기업이 보수적인 재무 정책을 유지했음을 나타냅니다. 이는 안정적인 재무 구조를 의미합니다. 낮은 부채비율은 경제 변동성에 대한 내성이 높고 재무 리스크가 낮습니다. 이는 안정적인 수익을 기대할 수 있음을 시사합니다. 보수적이지만 안정적인 수익을 추구하는 투자자에게 적합한 기업입니다. 장기적으로 안정적 성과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 2. 총자산 증가율 업종 평균 총자산 증가율이 15.82%이고 FNS테크의 총자산 증가율이 16.65%로 업종 평균보다 높습니다. 이는 기업이 적극적으로 자산을 확장했음을 나타냅니다. 이는 성장 전략을 적극적으로 추진했음을 의미합니다. 높은 자산 증가율은 미래 매출 및 이익 성장의 신호일 수 있습니다. 그러나 자산 증가가 수익성으로 이어지는지 확인이 필요합니다. 성장주에 투자하고자 하는 투자자에게 적합합니다. 특히 자산 증가가 매출 및 순이익 증가로 이어질 가능성이 높다면 장기적인 성장을 기대할 수 있습니다. 3. 매출액 증가율 업종 평균 매출액 증가율이 0.77%이고 FNS테크의 매출액 증가율이 48.63%로 업종 평균보다 낮습니다. 이는 시장 점유율 감소나 경쟁력 저하를 의미할 수 있습니다. 매출 성장률을 개선하기 위해서는 새로운 성장 전략이 필요합니다. 매출 증가율이 낮은 기업은 시장에서 성장 잠재력이 크지 않아 성장주보다는 가치주로 분류될 가능성이 큽니다. 매출 증가율이 낮아 성장주로 분류되지 않지만 안정적인 수익을 내고 있고 현재 주가는 내재 가치보다 낮게 평가되어 있을 경우 저평가된 주식을 발굴하는 전략이 유효할 수 있습니다. 4. 순이익 증가율 업종 평균 순이익 증가율이 4.17%이고 FNS 테크의 순이익 증가율이 47.13%로 업종 평균보다 낮습니다. 이는 비용 증가나 수익성 악화를 나타낼 수 있습니다. 수익성을 개선하기 위한 구조조정이나 비용 절감 전략이 필요합니다. 단기적인 어려움이 있는 기업이라도 구조조정 등의 개선 가능성이 있다면 저평가된 상태에서 투자 기회를 모색할 수 있습니다. 5. 영업이익 증가율 업종 평균 영업이익 증가율이 1.36%이고 FNS테크의 영업이익 증가율이 59.59%로 업종 평균보다 낮습니다. 이는 핵심 영업활동에서의 효율성 저하를 시사합니다. 영업이익 개선을 위해 전략적 변화가 필요합니다. 단기적으로는 도전이 있을 수 있지만 영업 구조를 개선할 가능성이 있다면 저가 매수 기회를 노릴 수 있습니다. 6. 총자본순이익률 업종 평균 총자본순이익률이 0.01%이고 FNS테크의 총자본순이익률이 2.79%로 업종 평균보다 높습니다. 이는 자본을 효율적으로 사용하여 높은 수익을 창출했음을 의미합니다. 자본 효율성이 뛰어나며 이는 장기적으로 투자 수익률을 높일 가능성이 큽니다. 높은 총자본순위 익률를 가진 기업에 투자하면 자본 효율성으로 인해 안정적이며 높은 수익을 기대할 수 있습니다. 7. 자기자본 비율 업종 평균 자기자본 비율이 62.97%이고 FNS테크의 자기자본 비율이 63.7%로 업종 평균보다 높습니다. 이는 부채보다는 자기자본에 의존했음을 나타냅니다. 재무 구조가 안정적이며 경제적 변동성에 대한 내성이 강합니다. 안정적이고 낮은 리스크를 선호하는 투자자에게 적합합니다. 장기적으로 안정적인 수익을 기대할 수 있습니다. 재무 분석 1. 손익계산서 분석 지난 실적 대비 영업이익이 감소하여 주가 상승이 어려워 보입니다. 2. 재무상태표 분석 현금성 자산이 매출액 대비 279.28%로 적정하지 아니한 것으로 보입니다. 전분기 대비 매출액 감소 결과 매출채권도 감소하였으며 매출액 감소 대비 매출채권 감소 비율이 높아 매출채권 회수가 적정한 것으로 보입니다. 3 현금흐름표 분석 현금흐름표로 볼때 당해 법인은 영업활동 현금흐름이 플러스 투자 현금흐름이 마이너스 재무 현금흐름이 마이너스인 우량기업형입니다. 영업활동 현금흐름 투자 현금흐름 재무현금흐름으로 보아주로 영업활동을 통해 현금을 창출하고 이를 투자활동에 투입하면서도 여유자금으로 차입금 상환과 배당을 실시하는 우량기업의 전형적인 패턴입니다. 이는 가장 이상적인 현금흐름 조합으로 꼽힙니다. 3 차트 분석 FNS 테크의 2024년 6월 18일 기준 장마감, 현재 주가는 14,770원이며, 이는 전일 종가인 14,560원보다 210원 상승한 결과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최근 5일 종가들의 평균은 14,288원입니다. 현재 주식의 종가가 최근 5일간의 평균 종가를 상회하고 있기 때문에, 단기적으로 상승 추세가 나타날 가능성이 있다고 판단할 수 있습니다. FNS 테크의 종가는 14,770원이며, FNS 테크의 현재 주가는 21 이동 평균선 및 볼린저 밴드 중심선보다 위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이는 최근의 주가 움직임이 상승세에 있음을 시사하며, 주가가 통상적인 평균 수준보다 높은 수준에 있음을 나타냅니다. FNS 테크의 종가는 14,770원이며, FNS 테크의 현재 주가는 장기적인 흐름을 나타내는 지표 중 하나인 241 이동 평균선 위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이는 과거 241 동안의 평균 주가를 나타내는 이동평균선을 기준으로 주가가 위에 위치하고 있음을 의미합니다. 이러한 상황은 장기적인 관점에서 주가가 상승 추세에 있을 수 있다는 긍정적인 신호로 해석될 수 있습니다. 121, 241, 481 이동평균선이 정배열을 이루고 있어 장기적으로 주식이 안정적인 상승 추세를 나타낼 가능성이 있다는 신호로 해석될 수 있습니다. 오늘 종가와 20일 이동평균선 사이의 이격도가 126%이므로 약세장이 아닌 경우 20일 이동평균선과의 이격도 상에서는 매도 신호로 볼수 있습니다. RSI가 69.01%로 특별한 신호로 보기 어렵습니다. 다른 기술 지표나 시장 조건과 함께 고려할 필요가 있습니다. 금일 OLED 유기발광다이오드 반도체 재료 부품 반도체 유리기판 OLED 장비는 거래량 1 2 7,200만 원에 주가 거래되었으며 거래대금 1,868백만 원이 움직였습니다. 금일의 거래에서는 각 거래원이 얼마만큼의 주식을 거래했는지에 대한 정보를 살펴보려 합니다. 이를 통해 시장 참여자들 간의 거래 활동과 주식 시장의 동향을 파악할 수 있습니다. 금일 매도 상위 거래원은 각각 키움증권에서 2만 2,200여라홉 주, 한국증권에서 2만 139 주, 유한타증권에서 17800여든여섯 주, 미래에셋증권에서 17301흔일곱 주, 신한투자증권에서 1 9 0 0흔다섯 주를 매도하였습니다. 금일 매수 상위 거래원은 각각 한국증권에서 39001흔일곱 주, 미래에셋증권에서 27300신주, 키움증권에서 12516주, 삼성에서 11308주, 신한투자증권에서 7 9 2무일곱주를 매수하였습니다. 최근 5일간 외국인 보유 비율 8.35%은 15만 2 0 3 0 주만큼 순매수를 하였으며 기관은 8,900가 흔두 주만큼 순매도하는 양상을 보이고 있습니다. 여기까지 FNS테크에 대한 개인적인 의견이었습니다. 투자 결정에 있어서는 개인이 사용하는 전략과 방법에 따라 결과가 다를 수 있습니다. 안전하게 투자하고 수익을 올리기 위해서는 자신에게 적합한 방법을 선택하고 신중한 분석이 필요합니다. 투자에는 항상 리스크가 따르므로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저의 의견은 참고 용도로만 이해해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주식 투자에 관한 모든 결정은 투자자 개인의 판단과 책임에 따라 이루어져야 합니다. 제가 제시한 정보나 의견은 투자에 대한 일반적인 정보일 뿐이며 개별 투자 상황에 따라 달라질 수 있습니다. 어떠한 투자에 대한 책임도 지지 않음을 알려드립니다. OLED, 유기발광다이오드, 관련주 FNS테크 주가 전망 및 차트 분석,